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와서 여호와의 행적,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강하게 볼 것을 권면하고 초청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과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기에 와서 강하, 보라고 강하게 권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위에 육 절 말씀과 연관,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육 절에 그가 하나님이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다라고 말합니다. 육 절은 많은 제국들이 큰 소리를 일으키며 또 큰 소리를 내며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소리를 한번 내시니 그 제국의 땅이 녹는 것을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국들의 땅은 크고 광활합니다. 아름다운 곳도 비옥한 곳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양식을 추수할 수 있는 평야지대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크고 강한 나라라고 할지라도 정말 견고해서 저 나라를 어떻게 이길까 하는 생각하는 나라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소리에 그 땅이 녹고 그 땅이 황무지가 되어버린다는 것을 말하면서 시편 기자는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고 권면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구 절에 보니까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전쟁을 하려면 그 전쟁을 시작할 때도 많은 준비가 필요하지요. 힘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볼 때 전쟁을 일으키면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정보도 필요하고요. 또 그거에 대한 전략도 필요합니다. 특히 쳐들어가고 전쟁을 일으키는 나라들은 굉장히 그것을 따져보고 전쟁에 돌입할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감정적으로만 하거나 아니면 그냥 무조건 쳐들어간다고 해서 옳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전쟁을 막연하게 일으키고 쳐들어갔다가 전쟁에서 지면 자신들의 나라가 망하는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에 그 전쟁을 시작하는 나라들은 여러 곳에서 따져보고 생각해보고 그에 대한 전략도 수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땅끝까지 쉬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전쟁을 시작하는 것보다 그것을 그치게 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전쟁을 일으킨 그 나라보다는 강해야 합니다. 전쟁을 쉬게 하기 위해서는 그 전쟁을 일으킨 나라보다 강해야 하고요. 때로는 그들을 굴복시킬 수 있을 만한 힘이나 또한 지식 또 그런 언변도 필요합니다.
그래야 전쟁을 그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그치게 하려고 하는 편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편보다 강하지 못하다면 그 전쟁을 그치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은 모든 제국과 어떤 왕이나 어떤 사람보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더욱 강하시고 훨씬 더 지혜롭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라고 말하는데요. 만군이란 말은 모든 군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앞서서 싸우시는 하나님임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전쟁을 그치게 하셨을까요? 구 절 중간에 보니까 활을 꺾으시고 창을 끊으시고 또 수레를 불살라 전쟁을 그치게 하셨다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활과 창과 수레는요, 당시 제국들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수레는 구약성경에 병거로 많이 등장합니다. 병거를 가진 나라들이 당시에 굉장히 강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출애굽 당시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출애굽할 때에 이미 병거를 가지고 있었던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칠 절에 보면 바로 왕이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발된 병거 육백 대뿐만 아니라 애굽 땅에 있는 모든 병거들 동원해서 이미 나가고 가고 있는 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기 위해 이 바로 왕이 그 병거들 준비합니다. 또 사무엘상 십삼 장 이하에 보면 블레셋 역시 병거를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사울왕 시대에 아직 이스라엘이 철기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을 때에 블레셋은 강력한 철제 무기와 병거로 무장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블레셋이 준비한 병거가 삼만이고 말을 탄 기병이 육천 명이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사울과 요나단을 따르는 군사들이 최, 최 다 합쳐봐야 삼천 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비해서 블레셋은 병거만 삼만이고 또 기병, 말을 탄 기병만 육천이었다는 것을 보면 블레셋이 당시에 꽤 군사력이 강하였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당시 강력한 제국들은 병거를 보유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강력한 무기인 병거, 수레들을 불사르신다라고 말합니다. 애굽의 모든 병거는 홍해에 수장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병거는 패퇴하여서 도망갔습니다. 전쟁을 즐겨하고 다른 민족을 치고 다른 민족을 살육하는 것을 자랑하는 그들의 무기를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무용지물로 꺾으시고 끊으시고 불사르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신 행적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요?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의 백성과 함께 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십 절에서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데요. 출애굽할 때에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먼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홍해와 애굽 바로왕의 병거 사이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볼 수밖에는 그들에게는 딱히 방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하여 싸우지 아니하시면 꼼짝없이 다 죽거나 애굽에 끌려가 다시 노예로 살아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들의 상황이었습니다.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히 두려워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기도 하고 모세를 향해 원망할 때에 모세는 백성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 하반절을 보면 내가 모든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마른 땅 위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와 그의 바로의 병거들과 말을 탄 기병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홍해 바다에 수장시키셨지요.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홍해 바닷가에서 죽은 애굽 사람들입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큰 능력을 이스라엘 백성은 보았다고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었고요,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다라고 출애굽기 십사 장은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의 삶 속에서 행하시는 여호와의 행적을 우리가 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성경 안에서만 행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행하신 행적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